눌러도 돼요? 눌러도 돼요?
24초가 걸렸구만. <laughs> 구멍 24초?
어이가 없네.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한 5초 만에 누를 줄 알았는데? 저기요?
에?
내기 하나 합시다.
뭐요?
이거 레버 눌렀을 때 시간 뜨는 거 보였죠?
에.
그거 이제 산화화면 불러서 저희들이 침묵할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고 가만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때 레버를 눌렀을 때 시간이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이해?
오케이, 오케이.
첫 타겟이 운터인데, 자, 꼬몽님 몇 초?
12초.
12초? 저는 35초 하겠습니다.
35초?
예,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안 누른단 말이지.
오케이. 고민을 할라나? 아니야, 운터는 단순한 애니까 그냥 누를 거야.
뭐야 이건 또. 선생님? 또 뭐 하라고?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이젠. 아무런 설명도 안 해주고 그냥 나 여기다 딱 내려놓고 이제 자, 운터가 과연 어떻게 해야 할까? 이걸 지금 뭐 예측하는 그런 시간인가? 그리고 내 앞에 레버가 있네? 이거 뭐
야! 누가 이겼냐?
야, 누가 이겼냐? 너 몇 초였냐?
누가 이겼냐?
너 몇 초였냐?
나 35초! 나 10초 차!
나 12초. 25초 나왔으니까.
꼬멍 13초! 나 10초!
에이.
이겼다!
아, 왜 빨리 안 눌러?
<laughs> 나이스!
왜
<laughs> 우와!
레버가 앞에 있는데 왜 빨리 안 눌러? 왜 안 눌러?
의심이 되잖아. 내가 이 레버를 누르면 죽을지 안 죽을지 어떻게 알아 그걸. 내 인생이 마감될지 어떻게 알아? 어?
안 누르면 죽어, 너.
감사합니다! <laughs> 아, 좋았고. 아.
아, 예측한 거야? 구멍이 몇 초 안에 누르지 내가? 왜 이렇게 빨리 했어? 난 빨리 안 눌러져.
<laughs>
의심부터 하지 당연히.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나는 치킨 획득이 확정됐고, 꽁이 기회를 드릴게요.
예, 예.
운터랑 시간을 내기를 해서 유성님을 불러올 거예요. 꾸몽님이 이기면은 꾸몽님이 치킨을 취소해드릴게요.
운터가 이기면요? 운터 뭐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응, 나는 안
아, 오케이. 아, 이게 나도 한 24초, 얘도 25초 이랬잖아?
꾸몽 몇 초? 아, 27초.
27로 하겠습니다.
꾸몽 27초.
마플 어떻게 할까?
26초를 해.
<laughs> 야.
<laughs>
왠지 유성 바로 누를 것 같은데. 뭔데 하고 의심 안 하고 바로 당길 것 같거든. 내 예상이지만.
그래?
아, 근데 그럴 수도 있어.
그치?
<laughs>
그럼 나 그래 26초 하자 그래.
아, 오케이. 자, 26초보다 빨리 누르면 운터가 이기고 26초보다 늦게 누르면 꾸몽이 이기는 거야.
오케이. 아, 불안한데.
유성님 한번 불러볼 텐데.
야!
와!
<laughs> 야!
이걸 이겼어? 이걸 이겼어?
아, 왜 벌써 땡겨?
우와!
야, 이걸 이겼어? 야, 나 100% 진 줄 알았다. 나 100% 진 줄 알았다.
야, 나도 안 누를 줄 알았는데.
얘 뭐해? 아니, 왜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눌러? 야, 너 뭐야? <laughs>
와, 나 100% 진 줄 알았어.
와.
구석에서 이러고 있다가 레버 누르는 거. <laughs> 야, 그래도
아니 근데 이거
아,
평균적으로 20초 때까지 다 간다. <laughs> 꽁님, 이제 저 게임으로 보내주실래요?
에?
뭐야, 뭔데? 뭐 내기였어?
<laughs> 아이, 오늘은 정말 기분이 좋은 하루구만.
아.
아니, 그거 그러면 미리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와, 나 아무것도 없는데 왜 기분 좋지?
타이머로 30초.
아.
레버 타이밍.